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오늘 어디 온 거죠?
이태원 뒷골목에 숨어있는 pizzapEEL이라는 곳인데요.
pizzapeel!
네, 화덕 피자로 아주 유명한 곳이고 단골집으로 제가 숨겨놓은 곳입니다.
오. 오케이, 가봅시다. Go!
네, 마르게리타 피자고요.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화덕이나 아니면 반죽 상태인데요. 반죽은 약간 이탈리아랑 뉴욕 약간 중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
예.
건배!
건배!
지금 제 그 인스타그램으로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요. 한 10만 명 정도가 지금 네, 뭘 받아봤어요.
으아! 이세. 네, 크러스트의 두께 굉장히 좋고요.
됩니다.
노나이드 엔티. 이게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그
그거 바질이요.
바질, 바질.
생 바질을 한 조각씩 위에 올렸으니까 그거 되게
네, 나눴어요. 예.
내가 이거 먹었나봐.
신선한 맛 나고요.
예, 생바질. 그래서 방금 먹자마자 예.
생바질. 바질.
Breakfast 피자 나왔습니다.
예. Breakfast 피자. 오. 소개 좀.
이거
네, 반숙란이 올라가서 핫소스를 좀 많이 하면 해장용으로 되게 괜찮아요.
여기다 핫소스를.
해장용.
예.
핫소스.
기가 막히네요.
아, 좋아요.
와우.
네, 밀러와 함께하는 피맥시티 이태원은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계속돼요?
계속되죠.
건배 한번 할까요? 아메리칸 피자의 밀러.
아메리칸 피자의 밀러.
It's Miller time.